4장을 보겠습니다. 고백교회와 본회퍼의 연관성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저희 전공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앞부분은 사실 이게 그 독일에서 공부할 때는 이 고백교회의 어떤 그 분열의 역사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기회는 좀 적었거든요. 이 4장에서 제가 또 그 본회퍼와 고백교회의 연관성을 이야기하고요. 고백교회 안에 강경소수파의 어떤 내용들이 어떤 내용이었는가를 이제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본회퍼는 히틀러의 나치 이데올로기에 저항했고요. 39세 나이에 교수형으로 삶을 마감했습니다. 본회퍼의 생애와 신학은 고백교회를 배제하고서는 설명하기 어렵고 신학자, 목회자, 시대인으로 살았던 본회퍼는 고백교회 역사 안에서 신학적 특징을 발전시켰습니다. 고백교회와 본회퍼를 함께 생각할 때 세 가지 중요한 내용을 저는 언급합니다. 첫째, 유대인 문제에 직면한 교회라는 문서가 있고요. 둘째, 나를 따르라고 하는 세계 각 나라의 언어로 가장 많이 번역된 본회퍼의 책이 바로 나를 따르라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내용을 제가 좀 연결을 했고요. 마지막에는 본회퍼의 그 교회론적인 그 새로운 명제죠. 타자를 위한 교회, 이 내용을 가지고 고백교회와의 연관성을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요. 고백교회와 유대인 문제에 직면한 교회입니다. 그 이제 요 아티클인데요. 한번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1933년 4월 히틀러는 비기독교적인 아리안 조항을 만들었습니다. 비아리아인 혈통의 사람들의 직업을 박탈하는 아리안 조항의 최종 목표는 독일 내의 유태인 척결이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의 기본권을 짓밟는 반인권적인 만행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본회퍼는 1933년 여름에 목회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유대인 문제에 직면한 교회를 발표했습니다. 본회퍼는 그해 9월에 니묄러가 주도했던 목사 긴급 동맹보다 먼저 히틀러의 인종정책을 비판했습니다. 목사 긴급 동맹도 사실은 이제 강경파인데요. 그죠? 니묄러가 거기에 속해 있는데 이것보다 더 빨리 이제 발표한 것이죠. 본회퍼는 이 발표를 통해 국가의 불법과 폭력 앞에서 가능한 교회 행동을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째, 교회는 국가가 자신의 행위를 합법적인 국가의 행위로 설명할 수 있는지, 다시 말해서 불공정하고 무질서한 행위가 아니라 공정하고 질서 있는 행위라고 해명할 수 있는지 국가에 대해서 질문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교회가 그렇게 질문해야 된다는 것이죠. 둘째, 교회는 모든 사회체제의 희생자들에게 비록 그들이 그리스도 공동체 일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도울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독일 교회 공동체 안에 유대인들이 다칠 때, 희생을 당할 때 그들은 도와주지 않아도 된다는 그 생각들이 그 당시 독일 교회 안에 많았는데 이것을 비판하는 본회퍼의 내용입니다. 세 번째로 교회는 수레바퀴에 깔린 희생자들을 치료해야 하고 동시에 수레바퀴 자체가 굴러가지 못하도록 저지해야 합니다.
수레바퀴 그 자체가 굴러가지 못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글에서 나타난 본회퍼 입장은 바르멘 신학선언의 그것과 비교하면 훨씬 단호합니다. 뭐 국가라는 단어도 나오고요, 그죠? 추상적인 단어가 아니죠. 명백하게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수레바퀴, 이건 비유적인 표현이죠, 그죠? 굴러가지 못하도록 저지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교회가 국가의 행동에 대한 합법성 여부를 직접 국가에게 질문할 수 있다는 생각은 바르멘 신학선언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부분입니다. 본회퍼가 독일 교회의 일원이 아닌 희생자들을 도와야 한다고 했을 때 이것은 아리안 혈통의 독일인 희생자들만 고려했던 고백교회의 온건 다수파들을 부끄럽게 만듭니다. 아리안 혈통의 독일인 희생자들만 좀 이렇게 치료해주면 된다는 게 온건 다수파, 고백교회에 속했던 목회자들의 생각이었더라. 저도 이 부분을 보면서 좀 사실은 놀랐습니다. 정말 이렇게 본회퍼 입장에서는 좀 화가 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명 파괴적인 국가의 수레바퀴를 정지시켜야 한다는 본회퍼의 발표는 바르멘 신학선언과 비교할 때 훨씬 더 저항적인 것이었습니다. 이제 고백교회와 나를 따르라 본회퍼의 저서 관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고백교회 내부에서 본회퍼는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고백교회의 다수 온건파의 관점에서 보면 그는 예외적인 사람이었죠. 본회퍼는 위에서 이미 살펴보았듯이 나치의 유대인 정책에 대해 단호한 입장을 취했고 특별히 산상수훈을 강조했습니다. 산상수훈은 본회퍼에게 제자의 정체성과 교회의 진정한 모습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 직접 인용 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전력을 다해 교회의 저항운동에 동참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분명해진 것은 이러한 저항운동이 전혀 다른 저항운동으로 나아가는 하나의 과도기적 단계라는 사실입니다. 아마도 나중에 일어날 본격적인 투쟁은 신앙을 건 고난의 투쟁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놀랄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 모든 문제가 산상설교에서 결판이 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중요한 것은 계명을 지키는 것이지 계명을 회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 이것이 무엇인지를 나는 알고 싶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 개념에서 아직 완전히 파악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는 습작이라고 부르고 싶은 연구에 단지 전단계로서 착수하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리스도를 따른다라는 게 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본회퍼가 상당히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독일 책 그 원 제목이 Nachfolge인데요. 이제 직역하면 뒤를 따라가는 것, 예, 뒤따름 뭐 이렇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말로는 이제 나를 따르라, 주님을 따르는 것이니까요. 나를 따르라 그렇게 옮긴 것 같고요. 영어로는 이제 그 The Cost of Discipleship 이렇게 해서 제자도의 대가 뭐 이렇게 번역을 한 것 같아요. 예, 어쨌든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것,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게 뭐냐, 이것이 이제 본회퍼의 주 관심이었습니다. 본회퍼는 그의 적극적인 저항이 고난의 투쟁을 가져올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고난의 투쟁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과 바로 이어졌습니다. 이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이 표현을 그 당시의 어떤 그 시대적 상황 속에서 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이제 밝혀낸 것입니다. 예, 한번 보겠습니다. 예, 1933년 1월 31일에 집권에 성공한 히틀러는 독일 교회를 나치의 이념과 구조 안으로 통합시키려고 했습니다. 이를 위해 히틀러는 아리안 조항을 통해 독일 교회의 민족 유대인과 민족의 적으로 규정된 유대인 집단을 차별화시킬 강요했고요. 1933년 9월에 군목이었던 뮬러가 독일 제국교회의 주교가 되면서 교회 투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교회 투쟁은 독일 제국교회에 속해서 히틀러와 나치의 이데올로기를 따랐던 독일 그리스도인들과 예수 그리스도만을 주로 고백하고 따른 고백교회 사이의 투쟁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거짓된 교회와 참된 교회 간의 싸움이었습니다. 이러한 긴박한 정치적 교회적 상황 속에서 고백교회에 속해 있는 구프로이센 교회 형제단은 본회퍼에게 교회의 미래를 책임질 견습 목회자들을 교육하는 중대한 책임을 맡겼습니다. 본회퍼는 독일 북동쪽의 핀켄이죠, 그죠? 핀켄발데 신학원에서 사역하면서 학생들과 실제적인 공동체 생활을 경험했고 개신교에서 드물었던 영성훈련을 강조했습니다. 본회퍼의 책 나를 따르라는 1937년 9월에 나치에 의해 신학원이 폐쇄되기 전까지 학생들에게 전했던 강의였습니다. 본회퍼는 이 책에서 교회 공동체를 고난 공동체로 규정했습니다. 세상의 고난을 지고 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참된 교회는 세상의 불의한 권력이 주는 고난을 피하지 않는다 라는 것이죠. 핑켄발데 신학원의 공동체적인 삶은 세상을 위한 섬김과 봉사를 위해 필요한 내적인 집중의 시간을 확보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세상을 회복하기 위해 히틀러의 악한 세상과 맞선 본회퍼의 투쟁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나를 따라 책을 읽어보면 이제 수도원적인 영성을 가지고 이제 교회 내적인 내면적인 신앙을 추구하는 그 영성 훈련에 대한 강조가 나와서 본회퍼를 연구하는 많은 학자들이 그 나를 따르라에 나타난 어떤 본회퍼의 신앙적 그 내용이 윤리학이나 옥중서간에 나타나는 어떤 좀 세상에 대한 그 적극적인 행동, 그죠? 세상에 대한 좀 더 투쟁적인 모습, 뭐 이런 것들이 부족하지 않느냐, 오히려 후퇴한 것이 아니냐면서 좀 비판하는 어떤 내용들이 있죠. 그렇지만 또 한편의 그 본회퍼 연구가들은 나를 따르라 해서 이제 좀 약간 후퇴하는 어떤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그것은 그 세상 그 자체로부터의 그 도피가 아니고 여기에도 밝혔지만 하나님의 세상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히틀러의 악한 세상으로부터 잠시 도피해서 전열을 가다듬고 외적인 봉사를 위해 필요한 충분한 시간을 확보해서 내적인 집중의 시간을 통해서 좀 더 이제 더 앞으로 더 힘차게 이렇게 세상에 대해서 맞서 싸우겠다는 악한 세상에 어떤 그런 어떤 시간으로 보는 그 연구가 또 있습니다. 제 입장은 이제 후자 쪽이고요. 전자는 좀 아닌 것 같고. 근데 흥미로운 것은 이제 칼 바르트조차도 나를 따라서 책 후기에 보면은 본회퍼가 너무 중세 수도원적 영성으로 도피하는 게 아니냐, 그런 어떤 향기가 많이 배어나고 있다. 이런 면에서 자기는 좀 비판하고 싶다. 뭐 이런 이야기를 바르트도 남긴 바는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내용을 제가 말씀드렸고요. 예, 이와 같이 본회퍼는요, 신학교육이 가톨릭의 수도원적 영성의 기초에 진행되고 있다는 고백교회의 내부의 비판에도 불구하고 그의 신학적인, 기독교적인, 기독교 윤리적인 입장을 끝까지 견지했습니다. 그래서 본회퍼가 그 나를 따르라 에서 이렇게 그 한 20여 명에 가까운 학생들과 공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영성훈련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침 그 6시 정도 될까요? 5시, 제가 정확하게 한번 시간을 확인해 봐야 될 텐데, 이렇게 일어나서 한 30분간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고 나와서 함께 이제 그 공동의 묵상하는 시간도 가지고요. 식사도 같이 하고, 공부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소풍도 같이 가고요. 운동도 같이 하고, 함께 움직이는 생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 한 20여 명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 지금 우리 학교 신학생활, 대학생활이 <laughs> 약 20명이잖아요. 사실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제 만약에 한다면 있잖아요. 예. 그 설교에 대해서 이제 재밌는 이야기를 하는 게 있는데요. 이런 게 있습니다. 설교 준비를 화요일 날 시작해서 금요일까지는 늦어도 마쳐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주일 날 설교를 생각할 때 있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는데, 최소한 집중해서 9시간은 전력 투구해서 설교 준비해야 된다. 여러분, 최소한 집중해서 9시간, 9시간. 방해받지 않고 있잖아요. 중간에 쉬었다가 또 어디 갔다 오고 뭐, 예? 영화 한 편 보고 오고 그런 거 말고 집중해서 9시간 전력 투구해서 설교 준비를 해야 되고, 화요일 날 시작해서 아무리 늦어도 금요일 저녁에는 마쳐야 되고요. 토요일은 장례를 제외하고는 그 어떤 경우에도 교인들을 만나지 말 것을 이야기합니다. 특히 토요일 저녁 6시 이후에는 무조건 혼자 있으라. <laughs> 예, 조용히 있으면서 주일날 설교를 생각하면서 지낼 필요가 있다.
본회퍼는 이제 항상 그 신학이 이제 그리스도 중심적인 그 신학을 하지 않습니까? 윤리를 해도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교회를 이야기해도 그리스도의 기초에서 교회론을 전개하는데 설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말씀을 통해서 말씀 안에서 말씀과 더불어 실존하는 그리스도, 이런 개념을 이야기하거든요. 예, 그래서 설교 시간이 그냥 설교자의 어떤 메시지를 듣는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직접 듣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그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 설교자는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9시간, 토요일 장례를 제외하고는 6시 이후에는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교회라는 문서가 있고요. 둘째, 나를 따르라고 하는 세계 각 나라의 언어로 가장 많이 번역된 본회퍼의 책이 바로 나를 따르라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내용을 제가 좀 연결을 했고요. 마지막에는 본회퍼의 그 교회론적인 그 새로운 명제죠. 타자를 위한 교회, 이 내용을 가지고 고백교회와의 연관성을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요. 고백교회와 유대인 문제에 직면한 교회입니다. 그 이제 요 아티클인데요. 한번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1933년 4월 히틀러는 비기독교적인 아리안 조항을 만들었습니다. 비아리아인 혈통의 사람들의 직업을 박탈하는 아리안 조항의 최종 목표는 독일 내 유태인 척결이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의 기본권을 짓밟는 반인권적인 만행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본회퍼는 1933년 여름에 목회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유대인 문제에 직면한 교회를 발표했습니다. 본회퍼는 그해 9월에 니묄러가 주도했던 사장을 보겠습니다. 고백교회와 본회퍼의 연관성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저희 전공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앞부분은 사실 이게 그 독일에서 공부할 때는 이 고백교회의 어떤 그 분열의 역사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기회는 좀 적었거든요. 이 사장에서 제가 또 그 본회퍼와 고백교회의 연관성을 이야기하고요. 고백교회 안에 강경소수파의 어떤 내용들이 어떤 내용이었는가를 이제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본회퍼는 히틀러의 나치 이데올로기에 저항했고요. 39세 나이에 교수형으로 삶을 마감했습니다. 본회퍼의 생애와 신학은 고백교회를 배제하고서는 설명하기 어렵고 신학자, 목회자, 시대인으로 살았던 본회퍼는 고백교회 역사 안에서 신학적 특징을 발전시켰습니다. 고백교회와 본회퍼를 함께 생각할 때 세 가지 중요한 내용을 저는 언급합니다. 첫째, 유대인 문제의 직면사 긴급 동맹보다 먼저 히틀러의 인종정책을 비판했습니다.
목사 긴급 동맹도 사실은 이제 강경파인데요. 그죠? 니멜러가 거기에 속해 있는데 이것보다 더 빨리 이제 발표한 것이죠. 본회퍼는 이 발표를 통해 국가의 불법과 폭력 앞에서 가능한 교회 행동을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째, 교회는 국가가 자신의 행위를 합법적인 국가의 행위로 설명할 수 있는지, 다시 말해서 불공정하고 무질서한 행위가 아니라 공정하고 질서 있는 행위라고 해명할 수 있는지 국가에 대해서 질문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교회가 그렇게 질문해야 된다는 것이죠. 둘째, 교회는 모든 사회체제의 희생자들에게 비록 그들이 그리스도 공동체 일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도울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독일 교회 공동체 안에 유대인들이 다칠 때, 희생을 당할 때 그들은 도와주지 않아도 된다는 그 생각들이 그 당시 독일 교회 안에 많았는데 이것을 비판하는 본회퍼의 내용입니다. 세 번째로 교회는 수레바퀴에 깔린 희생자들을 치료해야 하고 동시에 수레바퀴 자체가 굴러가지 못하도록 저지해야 합니다. 수레바퀴 그 자체가 굴러가지 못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글에서 나타난 본회퍼의 입장은 바르멘 신학선언의 그것과 비교하면 훨씬 단호합니다. 뭐 국가라는 단어도 나오고요, 그죠? 추상적인 단어가 아니죠. 명백하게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수레바퀴, 이건 비유적인 표현이죠, 그죠? 굴러가지 못하도록 저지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교회가 국가의 행동에 대한 합법성 여부를 직접 국가에게 질문할 수 있다는 생각은 바르멘 신학 선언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부분입니다. 본회퍼가 독일 교회의 일원이 아닌 희생자들을 도와야 한다고 했을 때 이것은 아리안 혈통의 독일인 희생자들만 고려했던 고백교회의 온건 다수파들을 부끄럽게 만듭니다. 아리안 혈통의 독일인 희생자들만 좀 이렇게 치료해주면 된다는 게 온건 다수파, 고백교회에 속했던 목회자들의 생각이었더라. 저도 이 부분을 보면서 좀 사실은 놀랐습니다. 정말 이렇게 본회퍼 입장에서는 좀 화가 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명 파괴적인 국가의 수레바퀴를 정지시켜야 한다는 본회퍼의 발표는 바르멘 신학선언과 비교할 때 훨씬 더 저항적인 것이었습니다. 이제 고백교회와 나를 따르라 본회퍼의 저서 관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고백교회 내부에서 본회퍼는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고백교회의 다수 온건파의 관점에서 보면 그는 예외적인 사람이었죠. 본회퍼는 위에서 이미 살펴보았듯이 나치의 유대인 정책에 대해 단호한 입장을 취했고 특별히 산상수훈을 강조했습니다. 산상수훈은 본회퍼에게 제자의 정체성과 교회의 진정한 모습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 직접 인용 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전력을 다해 교회의 저항운동에 동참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분명해진 것은 이러한